안녕하세요. 코스트코 영상으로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이번 달에는 코스트코를 두 번 갈 것 같아요. 십일월 정도부터 월별로 보내주는 쿠폰 외에 연말 쿠폰을 또 보내주거든요. 아, 요거는 이제 정기적으로 오는 쿠폰이죠. 요렇게 Holiday Savings라고 해서 이제 연말 쿠폰이 따로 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날짜가 이제 십일월 오일부터 십구일까지만 할인해주는 제품들, 십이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이제 온라인으로 되는 거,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또 할인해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품목들이 다 다르거든요. 요번에는 십일월 할인 쿠폰 북에 있는 제품들이랑 오일에서 십구일까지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요 녹색으로, 이 왼쪽 부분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십일월 십구일까지 할인을 해주는 제품들이에요. 이제 이달 말 정도에 이십일부터 삼십일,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당되는 제품들을 구입하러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달 초에 먼저 다녀온 제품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번 장보기에서는 스무 가지 제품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네, 첫 번째 제품은 항상 구입하는 네, 라크로아 탄산수이고요. 스물네 캔짜리거든요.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정리해야 되니까. 네, 네 가지가 있는데요. tangerine이 열두 개가 들어있네요. 열두 개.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베리라고만 되어 있어요. 각종 딸기, 스트로베리 뭐. 네, 그래서 베리 향이 있고 라즈 크랜베리라는 향인데 어, 살짝 구성이 다르네요. 설탕이나 칼로리 없는 그냥 탄산수인데요. 그냥 가볍게 마시기에 좋은, 늘 구입하는 편이에요. 육 점 구오 달러였어요. 지금 환율이 많이 내려가서 천백삼십 원, 지금은 천백십오 원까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천백십오 원은 암산이 좀 어려워서 자막으로 같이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우유 구입했어요. 이것도 몇 번 소개해드렸는데 미국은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영 퍼센트 이런 식으로 우유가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서 요거는 whole milk라 그래서 지방이 있는 그대로 그 자체로 나온, 어, 그런 우유고요. 하나, 둘. 대량으로 요거트를 만들 계획이 있거나 남편 씨하고 저하고 좀 베이킹을 많이 할 것 같거나 뭐 이럴 때 보통 구입을 하는 편이라 이번에 오랜만에 구입해봤어요. 이거는 갤런, 요거는 half gallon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한 일 점 구 리터 정도, 요거는 삼 점 팔 리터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 리터짜리 두 개의 가격은 오 점 구구 달러였어요. 어, 초콜릿, 과자 이런 거를 좀 많이 구입했는데 진짜 그 매장에 가보니까 온갖 브랜드에서 온갖 초콜릿과 과자들이 막 한 골목을 다 점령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보여드리고 저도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고 그래서, 어, 그래서 구입한 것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프렌치 트러플이라는 초콜릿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두 통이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있는데 요거 하나가 일 킬로그램예요. 그래서 이 점 이 파운드. 근데 꽤 무거워요. 제가 예전에 그 요렇게 되게 비슷하게 생긴 이렇게 파우더리한 가루가 붙어있는 거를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생각이 나서 비슷하지 않을까 해서 구입을 해봤고 두 개에 십 점 구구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십일 달러니까 하나에 한 오 점 오 달러 정도잖아요. 육천 원 뭐 이 정도 보면 되니까 늘 먹던 초콜릿보다는 조금 새로운 초콜릿이 먹고 싶어서 연말이 아니면 또 언제 이렇게 초콜릿을 다양하게 먹어보겠어요. 뭐 구입해봤어요. 페퍼민트 프레첼. 네, 제가 예전에 프레첼 크리스프스라는 과자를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고 밧줄 꼬아놓은 것 같이 생긴 요, 요, 요로, 요렇게 생긴, 네, 요렇게 생긴 과자 이렇게 그런, 어, 스낵인데 걔를 납작하게 눌러서 구운 거거든요. 얘는 거기에 짭짤한 프레첼에 달달한 화이트 초콜릿 그리고 그 박하향 나는 민트가 뿌려진, 미국에서는 겨울에 굉장히 많이 먹는 과자예요. 그래서 이거를 프레첼을 사다가 직접 집에서 화이트 초콜릿 녹여서 페퍼민트 뿌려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그냥 아예 공산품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아까 트러플 초콜릿 있잖아요. 얘랑 같이 맛보면서 내용물이랑 생긴 거랑 다 보여드릴게요. 어, 육 점 구구 달러인데 이 달러 할인해서 사 점 구구 달러. 그러니까 한 오천오백, 육백 원 정도 하지 않을까. 네. 제가 아까 암산 안 된다 그러면서 굳이 암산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가격이랑 자막에 제가 계산기로 정확하게 계산한 가격이랑 맞는지 비교해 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치약이에요. 그래서 제가 교정을 하고 치아 이동이 많이 되면서 그 결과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잇몸 부분이 조금 예민해진 경향이 있어서 저는 미백 기능이 들어간 치약은 조금 예민해서요. 제일 저렴한 아무 기능 없는 일반 치약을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요거는 남편 씨가 주로 쓰는 치약인데 어금니 쪽 잇몸이 예민한 편이라서 어, 앞니 쪽은 또 괜찮은 편이라 또 요거를 살짝 묻혀서 앞니 쪽은 닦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융통성 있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십사 점 구구 달러인데 오 달러 할인해서 구 점 구구 달러. 정말 좋아하는 네, kettle chip 감자칩이에요. 좀 제가 딱딱한 감자칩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프링글스인가요? 네, 이렇게 입에 넣으면 그냥 바로 허물어지는 그런 감자칩보다 이렇게 약간 좀 딱딱하고 두께감이 있는 감자칩을 좋아해서 이거는 제가 맛보기 영상으로도 보여드렸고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 그래서 요 핑크색 요 마크 Himalayan salt가 써있는 요 kettle chip은 훨씬 덜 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스낵들, 감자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짜거든요. 되게 널리 알려져 있는데 레이즈 같은 경우도 이제 low sodium 버전이 따로 나올 정도로 그 오리지널은 좀 짭짤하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국 음식이 전체적으로 좀 짜다, 특히 레스토랑에서 먹는 음식들이 좀 많이 짜고 기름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요. 네, 보통 뭐 감자튀김에도 소금을 굉장히 많이 뿌리고요. 좀 감안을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이거 용량이 되게 많아서 되게 한참 먹어요. Hello. Hey. I'm filming. 사 점 팔구 달러. 네, 요거는 할인은 아니었어요. 근데 오랜만이고 또 하나 구입하면 오래 먹어서 세일은 아니었지만 그냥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한국은 과자 같은 건 사실 정가가 되게 뭐 천 원이면 천 원, 이천 원이면 이천 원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코스트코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감자칩 같은 경우도 갈 때마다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난번 코스트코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그 코스트코에서 whole bean 커피를 구입을 하는 편인데 코스트코 원두를 스타벅스에서 로스팅한 그 제품 걔를 주로 사는 편인데 얘는 이제 윈터 블렌드라고 해서 겨울이 되면 얘가 항상 나와요. 패키지도 거의 변하지 않고 나오는 것 같은데 스타벅스 미디움 로스트예요. 네, 미디움 로스트. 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다크 로스트보다 medium roast나 라이트 로스트, 그러니까 로스팅을 적게 할수록, 어, 카페인 함량이 더 높고 원두가 조금 더 단단해요. 그러니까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거의 탄 상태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더 가벼워지고 더 부스러지기 쉬운 상태가 돼서 이제 whole bean을 직접 갈아서 드시는 경우에는 훨씬 쉽죠, 갈기가. 요거는 미디움 로스트예요. 그래서 카페인도 조금 더 들어있고 원두도 다크 로스트에 비해서는 조금 더 딱딱한 원두라고 보시면 돼요. 십구 점 구구 달러인데 육 달러 할인해서 십삼 점 구구 달러였고요. 요거는 용량이 이 점 오 파운드, 일 점 일삼 킬로그램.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커피인데요. 카페 쿠바노라는 이름의 똑같은 커피인데 요거 맛있게 잘 먹어서, 그리고 계속 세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십일 점 구구 달러인데 사 달러 할인해서 칠 점 구구 달러. 네, 가격이 정말 착하죠. 스타벅스보다는 조금 양이 적죠. 네, 얘는 이 점 오 파운드였잖아요. 근데 얘는 이 파운드예요. 구백칠 그램, 얘는 천백십삼 그램이거든요. 트레이더조에서 그 요거 구입해가지고, 네, 이거는 다 갈아져 있는 원두 구입을 했는데 그렇게 뭐 인상적이지 않은 느낌? 네, 뭐 그렇게 맛있는 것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리고 양도 좀 얼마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보긴 했는데, 그래서 얘를 원두 갈아주는 기계 있거든요. 그래서 whole bean을 사서 계산하고 나와서 그 기계에 넣고 갈면 돼요. 얼마나 곱게 가는지도 이제 조절할 수 있어서 저희는 삼 번 정도에 놓고 갈았는데, 네. 네, 이 정도로 아주 곱게 갈았어요. 갈아진 원두를 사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이제 자주 마실 거면 좋아하는 원두를 코스트코 기계에 갈아서 드시는 것도 방법이죠. 네. 네, 그 다음에 마요네즈 구입했는데요. 육 점 팔구 달러인데 이 달러 할인해서 사 점 팔구 달러. 네, 요거 양이 꽤 많아요. 일 점 구 리터 정도 되는데요. 한 지지난번 코스트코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아보카도 오일로만 되어 있는 조금 슬림한 병에 있는 마요네즈를 구입해서 먹었다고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마요네즈가 제 입에는 좀 안 맞더라고요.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 그 약간 오래된 기름의 맛 같은 그런 게 자꾸 느껴지니까 마요네즈 자체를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조금 더 비싸고 양도 적으면서 어, 좀 더 건강한 제품이라는 생각으로 그거를 구입해봤는데 제품은 더 건강할지 모르겠는데 제 입맛에는 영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냥 요거 늘 사던 거를 사봤고요. 초바니 구입했는데 요거는 그냥 플레인 요거트예요. 초바니 플레인 요거트인데 이게 양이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거 뭐 아침 대용으로 시리얼 같은 거 섞어서 주로 그렇게 많이 먹는데요. 딥 같은 거 만드는데 넣으셔도 되고 샐러드 드레싱에 크리미한 드레싱을 만들면 그때도 좋고 바나나 브레드 같은 거 만드시면 거기에 발라 먹어도 맛있다고 여기 나오네요. 그래서, 어, 제품을 보면 내가 미처 몰랐던 가장 기본적인 정보일 것 같아도 내가 몰랐던 정보들이 들어있고, 저는 그 제품 패키지에 기본적으로 레시피 같은 게 한두 가지 이렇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거 한번 따라해 보는 편이에요. 신박한 그런 레시피는 아니더라도 그 재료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가장 무난하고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을 그런 레시피를 달아놓을 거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여기 바나나 브레드 구워가지고, 어, 한번 발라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 점 육구 달러였는데 일 점 칠 달러 할인해가지고 이 점 구구 달러였어요. 그러니까 한 삼백 원, 삼천오백 원이 좀 안 될 거예요. 일부는 이제 인스턴트 팟으로 요거트를 또 따로 만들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그 우유로, 어, 요거 가지고 또 만드는데도 일부 사용하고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저는 요거는 한 통 사, 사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거트 하면 약간 그 과일 같은 거 좀 들어있고 달달하게 이렇게 맞춰져 있는 요플레 스타일의 그런 요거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는 조금 그냥 지루하고 밍밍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꿀을 첨가하시거나 뭐 좋아하는 스프레드나 잼 이런 거를 좀 추가해서 드셔야 되니까 얘는 그냥 플레인한 되게 순백의 요거트 자체예요. 고소한 맛은 있죠. 네. 제가 좋아하는 시리얼 중에 하나인데요. 두 가지가 있어요. 요게 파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거든요. 근데 파란색은 아몬드가 들어있는 버전이고 요 빨간색은 꿀로 이렇게 코팅이 된 거. 네. 그래서 조금 더 달달하겠죠. 그래서 원래 저는 아몬드가 더 좋은데 아몬드는 먹어봤잖아요. 그럼 뜯어볼게요. 어, 요런 봉지가 두 개가 들어있고요. 네, 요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많이 달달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점 팔구 달러였는데 이 점 이 달러 할인해서 삼 점 육구 달러. 네, 사천 원이 안 될 것 같죠? 큰 거 한 봉지에 이천 원 정도 꼴이니까 네, 되게 싸죠. 요거 되게 궁금한데 요것도 이제 제가 초콜릿이랑 같이 맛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와플인데 카라멜이 이렇게 한 겹 중간에 샌드위치처럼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이 카라멜 다 층층이 들어있어서 그 무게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십 개가 들어있고요. 얼마 전에 트레이더조를 다녀왔는데 트레이더조에 가면 꼭 사야 된다고 하는 그런 추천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카라멜 와플이었어요. 근데 그거가 솔드 아웃이라서 구입을 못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제가 요번에 구입한 이 제품이 제가 그 트레이더조에서 구입하지 못한 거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마침 또 세일이었어요. 이게 팔 점 구구 달러였는데 삼 달러 할인해서 오 점 구구 달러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티랑 먹어도 맛있고 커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카라멜이 원래 커피하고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머그에 뚜껑처럼 딱 맞는 사이즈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먹어도 되고, 아, 여러분도 이거 궁금하실 거예요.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달걀이에요. 아, brown egg organic으로 미디움 사이즈로 열두 개. 요거는 가격이 이 점 삼구 달러였어요. 네, 계란 가격은 거의 계속 비슷한 것 같죠? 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한 오가닉이 아닌 화이트 계란은 껍질이 좀 얇고 잘 깨진다는 거. Wrapping paper, 네, 포장지죠. 네. 코스트코 포장지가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 포장지가 좋은 이유가 이렇게 이제 해마다 약간 그림이 다르게 나오는데 저희는 빨강이랑 초록이 들어가 있는 그 포장지를 좋아하는 편인데요. 보통 이렇게 이제 그 포인세티아 그림이랑 화이트 뭐 골드 이런 톤이 섞여서 네 개가 한 세트로 나오고요. 선물을 그렇게 많이 하시지 않으시면 요거 하나 네 개 세트 사면은 크리스마스 몇 번은 보내실 거예요. 이게 꽤 두껍거든요. 요건 좋은 게 요즘엔 다 그럴 것 같긴 한데 요렇게 뒤, 뒷면에 선이 다 그려져 있어서 어, 짜, 자, 자르기도 되게 편하고 포장하기가 되게 좋아요. 위아래 간격 같은 거 다 계산하기도 좋고. 그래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연말에 서로 이렇게 자잘한 선물들을 한 열 가지 이상 주고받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포장지가 많이 필요해요. 예쁜 포장지로 포장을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의 일부가 되는 좀 그런 편이에요. 그래서 포장지는 거의 세일을 안 해요. 워낙 가격 자체가 좋기 때문에 되게 많이 감겨 있거든요. 전체 그 높이가 칠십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이 폭이 육 미터예요. 그러니까 꽤 많은 거죠. 십일 점 구구 달러. 그러니까 십이 달러라고 치면 하나에 한 삼 달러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할인을 안 해도 가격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땅콩인데요. 엑스트라 라지 땅콩인데 honey roasted예요. 그래서 달, 달달한 코팅이 되어 있는, 어, 땅콩인데 크리스마스고 하니까 달달한 거 먹자고 연말이니까 이거 허니 로스트 된 거로 먹어보자 그래서 꿀 코팅 돼 있는 땅콩으로 구입해봤어요. 육 점 구구 달러. 아까 지금 금방 이제 포장지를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티슈 페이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 같죠? 네, 화이트까지. 여덟 가지 티슈 페이퍼인데 포장할 때 특히 박스에 제품을 넣었을 때 옆에 이렇게 빈 공간이 있으면 채워 넣잖아요. 거기에 쓰는 얇은 페이퍼. 그러니까 주변에 공간을 채워 넣는 데 쓰기도 하지만 모양이 딱딱하지 않은 제품, 옷이나 뭐 양말 뭐 이런 것들은 티슈 페이퍼로 한번 싹 이렇게 싸서 상자에 넣고 포장을 하거든요. 그때 많이 쓰고, 또 이제 제, 저는 가끔 이제 가죽 관련된 제품들을 이렇게 주문을 받거나 또 제가 선물을 하거나 이럴 때 티슈 페이퍼에 잘 싸서 마끈 같은 걸로 묶은 다음에 복조리 같이 생긴 그런 주머니에 넣어서 그렇게 많이 제품을 보내드리기도 하고 선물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굉장히 양이 많아요. 그래서 한동안 쓰는데 마지막으로 산 게 한 이 년 전인 것 같아요. 모양들이 좀 싹 바뀌어서 또 재밌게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로 이렇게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페이퍼고 한 장 한 장 꺼내서 구겨서 쓰거나 뭐 제품을 말아주거나 하면 돼요. 칠 점 사구 달러. 네. 근데 굉장히 양이 많아서 되게 한참 써요. 슬슬 포장지, 뭐 테이프, 티슈 페이퍼 이런 거 구입하면서 이제 연말 준비를 <laughs> 슬슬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바크라바라는 굉장히 독특한 제품을 구입해봤는데 이거는 정말 궁금해서 호기심에 이거를 구입을 해봤는데요. 약간 이제 간식 느낌인데 그 정확하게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약간 그 페스츄리 안에 들어있는 꿀에 잰 견과류 같은 거 같거든요. Mediterranean bak, baklava. 네, 이게 제대로 발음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양이 되게 많고 이거는 가격이 십 점 구구 달러인데 할인은 없었는데 양이 되게 많고 묵직해요. 이게 다 견과류로 채워져 있는데 총 여섯 가지의 그 간식이 들어있는데 요것도 한번 먹어보면서 여러분한테 어떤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개봉하지 않으면 되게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요. 일단 뜯으면 냉장 보관하면서 어, 가급적이면은 일주일 안에 먹으라고 해서 부지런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밀크 초콜릿인데 마카데미아 넛, 넛이 안에 들어있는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어, 요것도 세일은 아니었는데 가격이 너무 좋았어요. 십이 점 사구 달러인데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세 통이 들어있어서 한 통은 한국에 있는 가족들한테 좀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맛있게 먹어보라고. 마카데미아 넛 들어있는 초콜릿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번에 그 아몬드랑 코코넛 크림 들어있는 초콜릿도 세일이었어요. 그래서 남편 씨가 그거 또 세일하니까 그거 또 사자고 했는데 코코넛 크림이 맛이 있긴 한데 살짝 저는 너무 리치한 느낌? 네, 그래서 보고 집었다가 요걸로 <laughs> 갈아탔어요. 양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아요. 요거 한 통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아, 알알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런 건 양보다는 맛으로 몇 개 먹어보는 거니까 구입해봤어요. 페이퍼 타월입니다. 네, 키친타월이라고도 한국에서 많이 부르시죠? 올해 일월 코스트코 언박싱 영상에서 구입한 걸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요거 사면은 일 년 정도는 쓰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저희가 일월 십일 정도에 코스트코를 다녀왔거든요. 이거 열두 개짜리 하나 사면 진짜 진짜 오래 써요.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사는 것 같아요. 팔 개월 정도? 에 하나. 일월 십일부터 이제 오자마자 꺼내서 사용했거든요. 이걸 언제 저희가 다시 사는지를 확인해 보면 이거 열두 개짜리가 얼마나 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월 말 정도에 다 썼어요. 그래서 요번에 가서 구입을 했고요. 십육 점 구구 달러였어요. 네, 그래서 하나에 일 점 오 달러가 좀 안 되죠. 네, 그래서 천칠백, 육칠백 원 정도 할 것 같죠? 네. 커클랜드 화장실 휴지, 네, 구입했고요. 이게 그 셜민이라는 그 곰돌이 그림 그려져 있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들도 저희가 잘 쓰는데 요번에는 세일이 안 들어가가지고 요거 그냥 코스트코 제품으로 구입했고요. 이거는 십육 점 사구 달러였어요. 이게 삼십 롤 들어있거든요. 남은 게 몇 롤, 몇 롤이 있어서 제가 좀 보여드리면 네. 요런 좀, 좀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셜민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휴지는 빨간색이 있고 파란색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색깔별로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하나는 조금 더 도톰하면서 폭신폭신한 느낌이고 하나는 조금 더 질기고 단단한 느낌이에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이월에 이미 이제 한국에서 코비드 대란이 났었고 삼월에 이제 미국에서 뒤늦게 난리가 나가지고 휴지, 뭐 손소독제, 뭐 물티슈 전부 다 동나가지고 휴지가 없어서 뭐 월마트에서 사-, 여자들이 머리를 뜯고 싸우고 막 그런 뉴스들을 보셨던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벌써 거의 십 개월 전 얘기예요. 구 개월, 구 개월, 십 개월 전 얘기. 하, 정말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일 년이 이제 거의 다 갔다는 생각이 들고 아직도 미국은 확진자가 늘어나고 어, 그렇게 안정이 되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는 약간 그냥 마스크를 쓰는 것도 여러 사람이 함께 모일 수 없는 것도 그냥 이제는 새로운 일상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 조금만 버티면 옛날로 돌아갈 수 있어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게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니까 휴지를 보니까 또 이런저런 <laughs> 생각이 드네요. 오늘 코스트코 언박싱 영상 여기까지고요. 집에 이제 그 신선식품, 야채 뭐 이런 게 많아요. 트레이더 조도 또 다녀왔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 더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아마 이제 신선식품도 구입을 하게 될 것 같고 또 더 많은 <laughs> 과자나 초콜릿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또 그때 다시 장보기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